거실에서 보니 작약이 어젯밤에 비가 왔는데 쓰러지려고 해요. 가서 지지대를 세워줘야 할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예쁘게 나이 들어가는 나미입니다. 원래는 작약이 작년보다 키가 쑥 올랐어요. <laughs> 그래서 집에 있는 지지대로는 안 될 것 같아 갖고 그저께 지지대를 주문을 했거든요. 어젯밤에 도착을 했는데 밤 사이에 이렇게 좀 쓰러졌어요. 해가 뜨고 하니까 약간 이게 또 올라왔어요. 그런데 바람이 불면은 꺾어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지지대를 해줘야 돼요. 원래는 0.5cm로 굵고 길이도 110cm로 조금 큰 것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야 얘가 지지를 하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묶어주는 끈도 같이 주문을 했어요. 얘는 옆으로 이렇게 끈으로 울타리를 쳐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지지대가 가늘어 갖고 이 끈이 두꺼우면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반으로 나눴어요. 자, 전체적으로 다 묶어줬는데요. 한번 디테일하게 볼게요. 얘들이 키가 커서 두 개로 나눠서 묶어줬어요. 위에 이렇게 한번 묶어주고 다음에 아래도 이렇게 한번 묶어줬어요. 그리고 이게 사방에 지지대를 하나씩 하고요. 이렇게 하나씩 중간에도 얘들은 따로 놓을 것 같아 가지고 하나를 또 해줬어요. 그리고 요거 끈으로, 초록색 끈으로 이렇게 묶었어요. 이 작약은 지금 혼자 키가 이렇게 커서 올라오고 있어요. 왜냐면 양옆에 키 큰 애들이 있으니까 얘가 살아남기 위해서 혼자 키가 더 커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얘는 지지대 하나로 해서 이렇게 끈으로 묶어줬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 군데로 나눠서 해주고, 얘들은 또 올라갈 수가 없으니까 따로 여기다가 노끈으로 묶어줬어요. 봉우리가 많이 맺혔죠. 얘들이 피면은 화사하니 우리 집안을 밝혀줘요. 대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얘들이 보이는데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근데 원래는 이렇게 쇠무더기를 심어줬어요. 근데 중간에 이렇게 어쩐 일인지 양쪽이 치였나 봐요. 이게 하나가 키만 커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다 묶어줬습니다. 여기는 바위 뒤에 이렇게 있어요. 조금 안전하긴 한데 그래도 바람이 많이 불고 하면은 위에 꽃송이가 여러 송이잖아요. 그러면 또 부러질 수도 있으니까 안전하게 돌리고, 자, 이렇게 큰 것들은 따로 이렇게 지지대를 세워갖고 끈으로 묶어줬어요. 자, 송이가 이렇게 4송이씩, 여기는 5송이 이렇거든요. 이런 따로 지지대를 세워서 끈으로 묶어줬어요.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이렇게 끈으로 묶어주고, 여기는 또 키가 작아서 따로 지지대를 해서 묶어줬어요. 자, 오늘 작약 지지대 세우기 작업은 끝났습니다. 비가 약간 오는데 주절랑 말랑 그런 비예요. 지지대 3개 남았네요. <laughs> 작약을 위한 지지대입니다. 날씨도 굉장히 흐려요. 자두 한번 볼까요? 이 흑자두인데 이렇게 달렸어요. 우리 키 큰 흰 철쭉이에요. 제가 2년 전에 위를 커트해줘 갖고 작년에는 꽃이 안 피었고 올해는 꽃이 이렇게 피긴 했는데 몇 송이 피질 않았어요. 노란 꽃 창포도 피기 시작했어요. 붉은 병꽃도 피기 시작했어요. 현관 들어가는 왼쪽에 능소화를 심었어요. 가지를 쭉 2층 베란다로 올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베란다에서 꽃을 보게 하려고 이렇게 올렸어요. 원래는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대해 봅니다. 2층 베란다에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능소화가 잘 타고 올라오라고 이렇게 작년에 설치를 해주었어요.
원래는 잎이 무성하게 많이 올라오네요. 올해는 예쁜 능소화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작년 가을에 뿌리만 옮겨줬는데 예쁜 꽃을 피우고 있어요. 여기도 작년 가을에 뿌리만 옮겨준 금낭화예요. 얘들이 꽃이 조롱조롱 이렇게 열렸잖아요. 철쭉나무하고 그 틈 사이에 심어줬어요. 새소리가 요란하네요. <laughs> 돌 사이에 있는 이 꽃은 각시말발도리라고 하기도 하고 아기 말발도리라고 하기도 해요. 꽃말은 애교, 꽃봉우리가 애교 있게 생겼어요. 앙증맞고 귀엽죠? 돌 사이에 이렇게 있으면 운치가 있어요. 한방에서는 이 열매를 피부염과 가려움증에 사용한다고 해요. 아주 지금 잘 피고 있어요. 돌단풍은 꽃 색깔이 이렇게 변했어요. 보라색. 엄마하고 아기인가? <laughs> 어떻게 이렇게 이쁜 튤립이 있을 수가 있을까? 작은 라일락은 원래 갖고 왔는데 꽃을 이렇게 피웠어요. 장미조팝은 이제 꽃이 다 시들었어요. 내년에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제가 지난번 영상을 4월 30일 날 찍어서 올렸는데요. 그 사이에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백일홍도 잎이 많이 달렸죠? 왼쪽 데크 앞에도 조팝 잎이 무성해졌어요. 능소화도 잎이 이렇게 많이 났어요. 항아리를 감싸고 있는 마그릿 한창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죠? 키도 쑥 자랐어요. 여름부터 가을까지 꽃을 피워요. 벌레가 이렇게 한 마리 있어요. 나무들이 잎이 무성하게 자라니까 산에 있는 나무가 정원으로 막 밀려오는 느낌이 들고 정원이 좁아졌어요. 저희 집 정원에 기쁜 소식이 왔어요. 점은 아이리스, 독일 붓꽃의 꽃말이 기쁜 소식, 멋진 개론이죠. 이렇게 오늘 아침 한 송이가 활짝 피었어요. 자주색 옷에 기품 있는 왕관을 쓴 것 같아요. 왜 화피가 이렇게 한 장, 두 장, 세 장. 그리고 내화피도 하나, 둘, 셋, 세 장이고요. 암술수술도 세 개씩이에요. 이렇게 꽃이 크고 향기가 강해요. 자, 처음에는 짙은 자주색이에요. 올해는 꽃송이가 많이 달렸어요. 자, 위로 가서 한번 볼게요. 꽃 한 송이에 다양한 색깔들이 있죠. 수염 같기도 하고. 반가운 손님을 환영합니다. 오후 되니까 이런 모습으로 또 한 송이가 피고 있어요. 아하, 이렇게 해서 축 처지는구나. 아침하고 약간 다른 모습인데요. 밤 사이에 꽃송이가 이렇게 많아졌어요. 어제 아침에 이게 제일 먼저 폈거든요. 그 다음 오후에 얘가 반쯤 폈는데 지금 자고 일어나니까 네 송이가 더 폈어요. 총 6송이가 폈네요. 이러다가 <laughs> 며칠 사이에 다 올라오겠는데요. 노란 꽃 창포 사이에 나오던 금낭화예요. 아, 이렇게 매발톱도 이렇게 고고하게 피어 있어요. 기부인 같지 않아요? 자, 마지막을 불태우는 우리 튤립입니다. 아, 히아신스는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색깔이 바뀌죠? 이 튤립은 약간 옆에가 좀 특이하네요. 이것도 그래. 도깨비같이 귀가 두 개 쫑긋 있네요. 튤립도. 핑크색 매발톱이에요. 담장에 인동초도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 가지순을 떼서 이렇게 옮겨줬는데 잘 살고 있죠? 여기도 옮겨줬어요. 이렇게.
많이 뻗어나왔어요. 측백나무를 타고 올라가서 며칠 전에 1시간 넘게 작업을 해줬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못 올라가게 이런 막대로 다 받쳐놨어요. 엄청 많이 나왔죠? 지난번 영상에는 조금 있었는데 담장을 거의 덮었어요. 여기도 이렇게 옮겨준 거예요. 여기도 옮겨줬는데 지금 잘 살고 있어요. 이렇게. 이쪽에도 능소화가 이렇게 원래 잎이 쑥쑥 나오고 있는데요. 이 능소화는 이 아치형 이쪽으로 올려주려고 하는데 잎이 났네요. 꽃이 필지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 어젯밤에 비가 많이 왔어요. 거실에서 보니까 꽃송이가 안 보이더라고요. 한 세 송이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역시나 이렇게 썰어져 있어요. 얘도 지지대를 해줘야 되나 봐요. 붓꽃은 튼튼해서 지지대 세울 생각을 못 했거든요. 그런데 이 꽃대 하나에 지금 꽃 세 송이가 폈어요. 그리고 피지 않은 꽃봉오리도 지금 두 개가 있거든요. 이거 얼마나 무거웠을까. 그러니까 이거 썰어져 버렸네요. 미안해. 지지대를 세워줘 했었는데. 비 오는 날 아침 붓꽃을 보며 인사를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오늘도 예쁘게 나이 들어가는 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